자, 에어스트라이크 선수는 비록 어, 일 대일은 일 대일 퀵, 퀵매치는 잘 안 하시는 분이지만 저분은 피자를 타가신 분입니다. 피자를 이미 오 연승을 한번 해본 분이기 때문에 비록 그때는 용병 제도가 없었지만 어쨌든 연승자는 연승자, 연승자 출신.
직접 나서서 이기고 피자 먹방하면 개꿀맛인데 이걸 안하네.
어쨌든 미스터 피자왕과 빅토 선수 이미 먹어본 사람, 먹어본 분은 아닙니다. 오늘 그 뭐야 어제 빈말이 없어가지고 못 드렸는데 오늘 방송이 끝나면은 드릴 예정입니다. 어쨌든 <clears throat> 이미 먹어본 사람과 먹을 사람, 먹고 싶은 사람. 어, 에어스트라이크 선수 루스인 루스.
Готов, да!
어, 루스 선사냥꾼 오두막.
Наказе Бондан?
과연 제발 부탁드립니다. 시간상 에어스트라이크님이 한 번 더 피자를 먹을 가능성은 높지 않음.
مستعدة.
Good. 완벽해.
Наказе сонь.
야, 근데 이거 사냥꾼 오두막 짓는데 엄청 오래 걸리는구나.
Жду. Слушайте. Готово есть.
이십일. 분당 이십일에 금을 채취하는. 그리고
Фаревник есть.
사냥꾼 오두막이 완성되자마자 바로 정찰병. 어, 미리 이미 확보된 사슴 경로로. 오, 오, 온다 온다.
Что?
느낌 왔어. 역시 역시 피자왕.
Позарота есть. Фаревник есть.
역시 피자왕 good start.
Позарота есть. Скачок.
여기서 바로 어, 어 여기서 바로 평캐까지.
Скачок. Исполняю.
좋아 좋아. 희망이 보여.
Наказе, да.
아, 여기서 평캔으로 핵고수 핵고수. 어, 잠깐 가시고.
Часо.
잠깐 기력이 떨어졌군요.
Наказе Бондан?
순식간에 이백칠십 원 확보하고 백오십 상금 확보한. 아, 그리고 늑대 한번 치고 마을회관으로 유인해서, 아, 이거 이거 뭐야? 오늘 첫 번째로 관기, 관전한 랭킹 삼 위의 랭킹 삼 위의 플레이다. 세계 랭킹 삼 위의 플레이. 난 느낀다. 이분은 비록 킹매치는 돌리지 않지만 그분과 동급이거나 그 이상이야.
Часо.
가봅, 가봅시다. 아, 근데 지금 <laughs> 어, 내 사슴. 어, 이거 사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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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타 싸움. 아, 깨알 같은 막타 싸움이었죠.
Фаревник есть.
이게 두 대 치면 죽기 때문에 늑대는 어, 삼 대 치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Накази бандан.
어, 삼정찰병까지 뽑아서 열심히 맵을 돌아다니고 있는,
Слушайте.
그리고 이미 확보한 사슴으로,
Фаревник есть. Фаревник есть.
그리고 경제동 업그레이드하고 있는 아바스 빅터 선수. 전 경기들과 빌드는 동일해 보이고요. 아, 루스가 이제 오랜만에 나왔으니까 루스 위주로 좀 관전하겠습니다.
Опасно есть!
아, 늑대 너무 많네요.
Позарутай есть. Ага.
Готово есть.
도움이 필요해 보여요. 상대 쪽 정찰하면서 정찰기 한 개는, 아, 이거, 이거 그냥, 그냥 회관으로 다 끌어버리는군요. 이러면은 이제 늑대 상, 상금까지 받으면은 이백오십 원 이 tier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이 tier까지 올라가면 이제 분당금이 좀 더 올라가겠죠.
Построен есть.
그러면서 황금성당, 어, 자원 교환. 어, 지금 이러면은 어, 빠른 이티씨 타운홀을 생각하는
Готов есть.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지금 여기 걸렸네요.
Слушайте.
아, 지금 주민 반응 빨라요. 때렸죠 지금? 지나가는 거 보고.
Позарутай есть. Накази бондан.
역시 피자왕. 역시 선대, 선대 피자왕.
Готов есть. Опасно есть!
지금 이 대 피자왕이 열심히 피자를 먹으려고 하는데
Фаревник. Ага.
선대 피자왕 쉽지 않습니다.
상대 보병 양성소 올려진, 올리는 거 확인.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루스도 어, 루스도 그 초기 기사라는 이 티어 기사가 나오는 문명 중 하나거든요.
Противный есть! Позарутай есть.
근데 이제 프랑스랑 다르게 프랑스는 이제 랜드마크 완성되자마자 바로 이제 기사가 완, 나오는데 이제 루스는 어, 이 티어 간 다음에 거기서 이제 기병 양성소를 생산하고 어, 군수, 군사 양성소네요.
Слушайте.
기병 양성소를 만들고 거기서 이제 뽑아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타이밍이 좀 늦습니다. 하지만 그, 그래도 창, 창병을 뽑아놓는 모습, 상대 기사가 올 것을 대비하기 위해서. 그리고
Скоро!
음, 전문정 철병 업은 안 했네요. 야, 지금 정찰병들이 상대방 둘러싸고 있어요.
Какови наказе суть.
뭐 하나 보려고 상대 근처에서 계속 왔다 갔다 거리고 있죠.
Опасно есть! Какови наказе!
늑대 하나 발견해서 늑대 사냥하는 중.
Позаратай готов есть.
거의 전맵의 사냥감이랑 사냥감은 다 잡아서 어, 이게 지금 루스 입장에서는 이게 티어 삼 오백 금을 얻어가지고 어, 주, 주민의 식량 수확 속도를 boosting하고 싶은 게
Какови наказы суть. Двигаюсь. Сделаю.
마음인데 지금 그게 좀 쉽지 않죠.
Фаревник готов есть.
Фаревник готова есть.
А?
이백구십까지는 쌓아놓은 상황. 양 한 마리 찾았네요.
Фаревник готов есть.
그리고 초기 기사가 나와서 양도둑, 양도둑, 양도둑을 쫓고 있죠.
Показывай.
지금 상대가 이제 보병 양성소와 기병 양성소가 하나씩 있다는 거를 파악했는데 이제 루스가 어떤 병정을 구성할지, 일단은 기병 양성소에서 초기 기사와 그리고 궁병 양성소에서 궁사를 모으고 있는 모습.
Лучник готов. Готов, есмь.
그리고 상대방 움직임을 파악했죠.
Какови наказом следую.
Сие мне нравится.
كما تشاء. أمرك يا سيدي مستعد.
아, 초기 기사.
Порох близ стоит!
Стрела на тетиве есть.
Нападаю!
아, 지금 궁사들이 아, 지금 사슴 쪽
Воине, лучник готов. Вели...
Наказе будут.
수비하러 나와 있는 모습. 아, 굉장히 좋습니다.
Позаратай готова есть.
꼼꼼하네요.
أجل.
상대 움직임 보고 있는 모습.
А?
오자마자 기마병 마주치고, 아, 계속해서 따라다니면서 상대방이 견제하지 못하게 막는 모습. 유닛 체력이 어, 너무 달아가지고 이게 지금 어, 이것도 이제 피해라면 피해거든요. 이게 교전할 때 이렇게 너무 피해 없는 유닛이 많아지면은 이 유닛들이 힘을 못 쓴단 말이에요. 어, 상대방 창병 보자마자 빠지는 모습. 계속해서 소규모 교전 일어나면서, 와,
아?
정찰병. 아, 근데 지금 숲 쪽에서 숲 쪽에 있기 때문에 안 보이죠. 아, 살짝 살짝 보이네요. 그리고 또 스마트하게도 아까 이제 어, 프랑스 유저들이 저 조합에 당한 이유, 궁수들은 발이 느려가지고 얘들은 싸우다가 좀 아니다 싶으면 도망갈 수 있는데 궁수는 못 도망가요. 그래서 경기병들이 궁수를 학살하는 걸 이제 차마 보지 못한 기사들이 싸우다가 창병한테 같이 죽는 그런 안 좋은 상황들이 나왔는데, 이, 지금 이 궁수들은 계속해서 이제 본진 근처에서 멀리 나가지 않죠. 아, 근데 여기 지금 일꾼들이 좀 어, 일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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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숨었어요. 죽지 않았고. 그러면서 아, 초기 기사들 아, 살짝 이득 보고 빠지는. 어, 이쪽은 어, 이쪽은 지금 좀 어, 경기병들이 피해를 입었고, 아, 지금 멀티태스킹 좀 장난 아니네요. 이쪽에서 서로 추적과 교전을 하고 있는 모습. 초기기사 점사 하다가 빠지고 보병 양성소 두 개 추가돼서 이제 창병을 더 찍으려고 하는 모습. 그러면서 주민 숫자는 삼십삼과 삼십삼! 아, 똑같습니다. 양 선수 지금 단 한 번도 주민을 쉬지 않았어요. 자, 에이엠의 기본을 충실히 지키고 있는 주민 숫자가 삼, 삼십삼 대 삼십삼. 그러면 엄대 엄입니다.
الخيال مستعد.
기마병 계속해서 지금 어, 어, 빅토 선수는 어, 일 보병 삼 기병 양성소, 되게 어, 경기병의 힘을 엄청 쓴 그런 조합을 갖추고 있고, 그리고 반면에 일 궁사 이 보병 양성소, 그리고 일 기병 양성소, 이일일, 아, 이, 이 보병 양성소, 일 기병, 일 궁사, 이일일 조합.
مصطفون.
아, 근데 지금 여기 아, 일꾼들 반응 못해서 아, 두 마리가 죽고 말았어요. 결국에는.
이러면 주민 차이가 삼십일 대 삼십육 순식간에 벌어졌죠?
جاهزون. أيها الخيالة تحركوا.
الرماحون حاضرون.
피자 스크린에 또 도미노 보내줍니다. 저. 마 도미노가 제일 보내주기 쉽다. 카톡으로 선물 보낼 수 있어가지고.
ما أوامرك يا سيد؟
ارفعوا.
مصطفون.
نتعرض للهجوم.
장난합니까 지금? 내가 피자 시킬 때는 도미노 안 시켜. 나만 주, 줄 때만 시키지. 아, 그래도 이쪽도 나름 일꾼 견제 하는데 성공. 어, 지금 서로 지금 기동전이 장난 아니에요. 옵저버가 지금 약간 어, 따라 힘들 정도로. 근데 지금 어... 어느새 돌을 사가지고
에오엠으로 시작한 이후 알티에스 단계에 비해
마을회관을 막 지었거든요. 루스? 이러면은 주민 숫자가 이제 갈수록 빨리 늘어나는 건 루스인데,
문명과 같은 상대 전략이 쉬운 단계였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아, 지금 여기 상대 자원 못 먹게 계속해서 하면서 이거 마을회관이 지어져서 루스가 어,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지지부진 소모전이 되면은 역시나 하지만 아바스 이번에도 역시 본인이 가장 즐겨하는 플레이
جهزوا رماحكم
الآلات مستعدة.
공성추 푸시를 준비하고 있고요.
الرماحون حاضرون.
하지만 이게 봤어요.
Лучник готов есть.
봐가지고
Сделано добро есть.
Дело есть.
그리고 이제 지금 공방업을
Построено есть, ладно.
아, 공방업 안 했군요.
Чьи наказ?
어떤 업그레이드를 할지.
Сделано добро есть.
현재는 어떻게 해야 상대를 이길지 각이 나오는데 실시간은 손이랑 뇌랑 못 따라가 키키으.
Лук стрела на тетиве есть.
현재는 <laughs> 실시간이랑 막 다, 다른 <laughs> 게임인데. 어 근데 지금 유닛 규모가 어, 어 이거 지금 루스 약간 위험합니다. 아무래도 본인의 마을회관 올리는데 이거 썼기 때문에 아, 일단 마을회관 숨었고요. 궁수들. 아, 좋아요. 마을회관 숨은 거 좋아요. 그리고 구, 기, 상병들은 계속해서 정기병, 기반병 따라다녀야 되고, 상병들은 이제 드리블 하다가 궁수들이 죽여졌는데 지금 궁수는 마을회관 숨었죠? 아, 근데 지금 마을회관이 어그로가 지금 공성추에 끌려가지고 주민들이, 아, 뭐야, 이거 궁수들이 나오는 게 좋아 보여요. 지금 딜이 낭비되고 있거든요.
아, 지금 더 몰아칩니다. 더 몰아쳐요. 공성추 타이밍 매서워요. 그러면서 생산 건물부터 부시고 있는 모습. 아무래도 마을회관까지 들어갈 견적 안 나오니까 생산 건물부터. 공성추가 계속해서 어그로를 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마을회관이 어, 실질적인 디피에스가 지금 낭비가 되고 있습니다. 건물이 타겟을 못 바꾸거든요. 아, 공성추 하나 더 뽑고 있고 황금선문 두드리고 있는 모습. 궁수는 나와야 디피에스를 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자꾸 공성추 치고 있거든요. 위기의 상황. 아, 나왔네요. 궁수가 나오면 이제 창병들을 계속해서 한 개씩 줄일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게 또 기마병이 있어가지고 궁수들을 최대한 어그로 관리해야죠. 아, 여기서 지금 어, 그래도 반응 좋아서 일꾼들은 잘 빠지는 성공. 그리고 상대방 랜드마크 꾸준히 두들기고 있는 공성추. 이것까지 뽀개지면은 마을회관까지 길이 열리거든요. 여기서 지금 어 지금 아바스 자원 남는 거 거의 없이 쥐어짜서 몰아치고 있는 상황. 여기서 주민들이 나오나요? 주민들 안 나오나요? 그냥 마을회관. 아, 여기서 지금 아, 공사 이거는 좀 아쉬워요. 이거 마을회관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해야 될 것 같아. 아, 지금 아, 다, 다 포탑으로 숨었어요. 좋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위에서 어디서부터 나타난 초기기사 한기. 하지만 초기기사 창병에게 아, 이거 지금 선대 피자왕을 이대 피자왕이 아, 토핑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아, 이대 피자왕의 탄생. 선대, 선대를 토핑으로 만들어버렸군요. 점수 차이는 거의 안 나는데, 아, 이게 결국에는 이, 이, 이 차이, 이 차이네요.
아바스 왕조 일 티어 문명인가요?
이 차이. 군사.
이제 아바스 해야겠네.